이번 새로운 챌린지는 슈퍼부자, 부자, 그리고 가난한 아이예요. 다 같이 소개할게요. 가장 부자는 티파니, 그냥 부자는 니콜, 그리고 가장 가난한 아이는 록시예요. 다른 여자아이들은 록시랑 거의 잘 안 어울리고 심지어 자주 놀리기도 해요. 한 반에서 같이 공부하면 어떻게 될지 지켜봅시다. 친구가 위험에 처했는데 그냥 가네요. 여자아이들의 평범한 학교에서의 하루예요. 티파니는 항상 최고급 문구류를 쓰고 니콜은 수업 시간마다 돈을 세는 걸 좋아해요. 한편 록시는 공책과 펜조차 살 돈이 없을 때가 많아요. 그리고 여긴 학교에서 가장 잘생기고 인기 많은 남학생 브래드예요. 모두가 그를 좋아하고 모든 여자아이들이 그의 여자친구가 되고 싶어하죠. 집사. 오, 여기 있네? 특별 임무야. 이 잘생긴 남자를 내 옆에 앉혀줘. 좋아. 안녕, 브래드. 네 옷 좀 바꾸자. 금색 티셔츠로. 아, 이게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내 옆에 싸구려 옷 입고 다니면 안 되잖아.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디자이너의 고급 럭셔리만 입혀야지. 이제 됐네. 다음은 입술 화장 업그레이드가 필요해. 집사 도와줘? 완벽하네. 아, 기다려. 난 원하지 않아. 아, 나 어디로 끌려가는 거야? 나 여기 어떻게 왔지? 너는 누구야? 우리 서로 끌리는 거 알아? 마치 자석처럼, 맞지? 나는 니콜이야. 너 내 새 남자친구가 될 거니? 발렌타인 카드 받아. 뭐? 반지잖아. 끼워줘. 이게 뭐야? 너 나한테 장난친 거야? 이건 아니지. 그래. 네 아내가 될게. 자, 반지에 내 손가락에 맞춰. 뭐 하는 거야? 아야. 너 웃기다. <laughs> 뭐 하는 거지? 미안하지만 난 네 남자친구가 아니야. 브래드, 여기 있네. 나한테 왔구나. 내가 멍든 네 얼굴 얼음 대줄게. 좀 나아졌어? 오, 그래, 나아졌어. 고마워, 록시. 너 정말 마음이 예쁘다. 있잖아, 나 너랑 함께 있고 싶어. 내 여자친구가 되어줄래? 오, 록시는 두 명의 적을 만들었어요. 다른 여자아이들은 이 연애에 확실히 반대할 것 같아요. 지금 바로 그녀의 행복을 망치고 장난칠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.
됐다. 티파니 양이 나한테 만족할 거야. 좋아, 곧 수업 시작이야. 옆에 앉아. 어? 이게 뭐야? 내 의자가 왜 이렇게 끈적거리지? 어, 안 돼. 바지가 더럽혀졌어. 이게 뭐야? 너무 부끄러워. 브래드, 얼른 날 여기서 데려가줘. 오늘은 졸업 앨범 사진 촬영 날이에요. 니콜은 항상 사진이 잘 나오지만 오늘은 확실히 그녀의 날이 아니에요. 코에 큰 여드름이 났거든요. 끔찍하네요. 정말 보기 안 좋아요. 오, 이건 아닌 거 아니에요? 어떻게 한다. 이거 빨리 고쳐야 해. <laughs> 어떡하지? 내 돈 어디 있더라? 당장 화장대를 살 거야. 어, 좋아. 여드름을 가려야 해. 필요한 건 다 있어. 뭐부터 시작하지? 메이크업 박스 열고 파우더로 커버해줘야겠어. 듬뿍 묻혀서 바르고 다음은 속눈썹 마스카라 발라주고 멋진데? 그 다음은 립스틱 차례. 립스틱 바르고 완벽해. 이제 섀도우만 조금 바르면 준비 완료. 이제 사진 찍어도 되겠다. 여드름은 아무도 신경 안 쓸 거야. 좋아, 웃어. 완벽해. 됐어. 다음은 누구? 이제 록시가 사진 촬영할 차례예요. 그녀는 평소처럼 최대한 단순하게 왔네요. 화장이나 멋진 머리도 필요 없어요. 록시랑 같이 사진 찍고 싶은 파리도 있네요. 저리 가. 지금 내 사진 망치려는 거지? 날아가. 내가 널 잡을 거야. 오, 뭐야. 내 코 위에 앉았잖아. 이제 널 없앨 거야. 아야, 아프다. 아, 확실히 아팠네요. 코가 빨개졌어요. 이렇게 되면 졸업 앨범에 나오고 싶지 않겠죠? 좀 고쳐야겠는데요. 록시는 가방에 분필이 있어요. 분필을 가루로 만들어서 파우더로 쓰려나 봐요. 여기다 넣고 빻아주네요.
다 빻았어요. 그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? 지켜보시죠. 바르려면 붓이 필요할 텐데. 메이크업 도구도 필요 없군요. 머리카락으로 이걸 발랐어요. 이제 록시코에 파우더를 발랐네요. 훨씬 나아졌어요. 어때요? 나 좀 나아 보이나요? 완벽하죠? 아무것도 안 보여. 완벽해. 빨리 사진 찍자. 좋아요. 웃으세요. 훌륭한 사진이네요. 다음은 누구인가요? 티파니 양이 들어오기 전에 스튜디오 구석구석을 다 확인해야 해요. 사진사님이 계시네요. 좋아요. 완벽하게 찍어주세요. 우리 티파니 양은 특별하니까요. 티파니 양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졸업앨범 최고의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. 오, 오, 넘어진다. 오, 제가 받쳐드릴게요. 아, 큰일 날 뻔했어. 안 되지. 내 근무 시간에 이러면 안 돼. 아, 고마워, 쌤. 난 괜찮아. 오, 안 돼. 내 완벽한 화장이 베개에 다 묻었잖아. 끔찍해. 당장 내 골든 로봇을 불러야겠어. 내 메이크업 고치는 걸 도와줄 거야. 오, 내 구세주다. 와, 이 로봇 가격이 100만 단위는 확실하겠네요. 과연 티파니 화장을 어떻게 해줄까요? 한번 지켜보시죠. 우와, 정말 멋진데요? 티파니가 전보다 훨씬 더 예뻐졌어요. 완벽한 메이크업으로 변신했네요. 정말 멋지구나. 로봇, 이제 됐어. 바로 사진 찍자. 로봇, 어이 비켜줘. 날 가리고 있잖아. 너 왜 그래? 고장난 거야? 설마. 가, 빨리. 고장났네. 비켜! 로봇이 티파니의 행동에 그다지 만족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오, 티파니, 괜찮아요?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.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. 이렇게 사진을 찍어야 할 것 같아요. 앨범에서 당신이 가장 독특한 존재로 남을 것 같아요. 촬영했어요. 와, 드디어 점심시간이다. 밥 좀 먹어야겠다. 내 점심이 뭐가 있나? 오이, 오래된 누텔라. 끔찍해. 니콜 건 훨씬 맛있어 보이네. 내 점심은 뭐가 있나 볼까? 와우, 엄청 큰 버거다. 여기에 금가루 좀 뿌려야지. 난 럭셔리한 걸 좋아하니까.
응? 아하.
금가루 갈아서 올리고. 완벽해. 이제 먹어도 되겠다. 어디 입을 크게 벌리고 한 입.
와, 진짜 맛있다. 끝내주는데? 니콜은 진짜 맛있는 점심을 먹네. 난 그냥 찌꺼기 같아. 끔찍해. 이걸 어떻게 먹지? 근데 티파니 점심은? 우와, 정말 훨씬 나아 보여. 내 점심은 어디 있지? 오, 내 개인 셰프가 있구나. 어서 만들어줘. 내 점심 어디 있어? 아직 안 됐어? 오, 곧 다 준비될 겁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재료를 다 섞고 완벽하게 만들어드릴게요. 이탈리아 피자가 완성됐습니다. 피자? 난 이런 거 안 먹을 거야. 몸에 망치잖아. 다른 걸 만들어줘. 그렇다. 뭘 만들지? 잠깐 시간을 주세요. 오, 바닷가재 찾았다. 좋아, 준비해줄게, 친구. 저항하지 마. 야야야. 오, 완성이야. 티파니 양 점심 준비했어요. 드셔보세요. 오, 조금 많이 기다렸지만 완벽한 식사가 준비됐군. 먹어볼게. 맛있는데? 우와, 맛있겠다. 나도 그림에서만 봤어. 난 빵에 짭짤한 오이뿐이야. 누텔라라도 뿌려야지. 어디 갔니? 그렇게 나쁘진 않네. 우와, 여기 바퀴벌레들이 뭐 하는 거야? 록시는 바퀴벌레에 익숙하지만 다른 여자애들은 이런 걸 본 적이 없을 거예요. 깜짝 놀랄걸요? 아, 지금 티파니 롤에는 생선이 아니라 신선한 바퀴벌레가 들어갈 것 같아요. 조심해요. 바퀴벌레 조심. 오, 모두 다 도망쳤네요. 대신 이제 록시는 다른 여자아이들의 남긴 걸 다 먹을 수가 있어요. 훌륭한 점심시간이네요. 맛있게 먹어, 록시. 오늘도 우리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. 다음 영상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요. 또 만나요. 안녕.